그 도착해서 알려줄게요, 어떻게 하는 건지.
망고 언니.
아니 도경호 가방은 어디서 났대?
그리고 들어가면 돼, 돌아가면 돼요.
야!
왜요?
야, 뭐야, 여기?
착석해, 착석해. 그러니까 언니, 망구 언니
이래서 놀던 친구,
어.
와서 상자 열어봐봐.
이래서 놀던 친구들끼리 놀아야 된다니까.
아, 자기 색깔 밑에.
탁수가 오백 원이야, 오백 원.
망고, 망고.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이게 저희가 이제 일단은 맨 처음에 기본 금액을 걸고 나서 양털을 하나 뽑을 거예요. 양털을 뽑고 와서 본인 양털 본 다음에 돈을 한번 더 베팅할 거예요. 그 이후에 양털을 한번 더 뽑고 베팅을 해서 결국 그 값을, 값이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건데, 그 값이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첫 달에 보면 족보 같은 거 다 빼고서 땡이랑 끝으로만 계산할 거예요, 저희가.
근데 그 숫자를 어떻게 계산을 하냐? 빨간색부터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해서 빨간색이 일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 가서 들어가서 여기 뽑기 버튼 누르면은 랜덤으로 하나가 나와.
어.
양털 하나가.
응.
그러면은 그 한 장을 보고 베팅을 하는 거야.
응.
나만 보고. 한 장 보고는 베팅 어차피 그냥, 그냥 가잖아, 보통 다. 또 순서대로 한 장씩 뽑아. 땡이 나올 수도 있고 땡이 아니면 끝으로, 무조건 끝으로만 계산하는 거야. 족보 없이.
오케이!
확인했지?
확인했어!
예.
오백 원.
땡이랑 끝을 몰라.
보면 알 거예요.
일단 한 판 보고 들고 싶을 때 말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교대해줄게.
어, 여기 누가 오 원
교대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넣어놨던 건 뭐야?
땡이랑 끝이 뭐야,
내가 넣어놨어. 내 거야.
아.
여러분?
너 이제 아, 다시 해, 다시.
내가 만약에 빨간 색깔 일 번이랑
엔더 상자
아니 아니.
뭐야, 이 말이?
그러니까 주황 색깔 일, 이
아, 나 안 뽑았어. 이거
다시
이렇게 해서 나오면 삼
내가 아까
해, 다시 해,
끝.
받은 거야.
다시. 그런 거 없어.
일이 두 개가 나왔다.
아, 뭐야. 잘, 이상한 거 나왔네.
그러면은 일, 일 땡인 거예요?
아,
버렸다.
검은색이 두 개다 그러면 구 땡?
조경 뭐 나왔어? 아, 망고는 구경하는 거야, 한 판?
나 지금 땡이랑 끝을 몰라서 구, 그 뭐야 공부 중 시청자들이랑.
예, 보다가 이해되면 바로 말해. 제가 교대해줄게요.
야, 맥스, 야,
그냥 똑같은 색깔이 두 개 나오는, 나오면 좋은 거야.
야 이거 맥,
나 딱 한 판만 해볼게.
해봐.
자, 초심자 등장 따라갈게요.
맥스
망구야, 갔다 와.
망구 언니 가서 뽑으면 돼.
아, 나부터? 오케이.
한 개만 뽑아야 돼? 두 개 누른 거 같은데?
아니야, 하나 눌렀어.
장 빼기 하면 안 된다, 망구야. 초보인 척 하면서.
아이, 무슨 말, 나 그렇게 정정당당하지 못한 사람 아니야.
알고
어, 나 심장이 왜 이렇게 떨리지? 어떡해? 첫판부터 먹는 거 아니야?
다음!
마구 배팅해.
이거, 이거 첫 배팅 최소 금액 이런 거 없어요?
최대
최소는 다섯 개고 최대가 이십 개야.
열 개. 어.
아니야, 망구 언니 들어오고 싶으면 여기서 열 개 더 걸고 이제 봐야 돼.
아, 열 개 더 걸어야 돼.
좋아.
높이 올렸으면 그거에 맞춰야 되는 거야?
그치?
아, 이게 동진구라는 거구나. 오케이, 표.
망구 언니 이제 보러 갔다 오면 돼요. 나도 어제 처음 배웠어.
긴장된다, 지금?
망구 언니부터 걸면 돼, 이제.
어? 나 십.
나도 죽을게. 그러면 더, 어, 더 뜨고
너 나랑 뜨고 싶으면 더 걸어.
나 걸었어.
싶으면은
자신 있으면. 들어와, 들어와.
레이즈란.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해봐, 뭐.
와!
어, 너 자신 있나봐?
아니 원래, 아니 근데 원래 안 되는 건데 해봐,
어.
그냥 해.
둘이.
어, 그냥 해봐.
어, 해봐.
아, 원래 안 돼?
원래 똑같이 하면 콜이야. 바로 패 까야 돼.
너 오늘 내가 경매하고 온 거 모르지?
나, 나 이게 마지막이야. 이제 끝.
이제 패 까야 돼, 둘 다.
이, 뭐야?
어, 뭐야, 똑같은데?
뭐야? 땡은 아닌데?
잠깐만, 구, 구 끝인데?
구 끝?
나닝아, 너 뭐야?
나니 짐 싸자.
나닝아?
띠용.
<laughs> 아, 잠깐만.
와, 바보 아니야!
<laughs>
와.
아, 두 끝으로 저렇게 해! 포카를 존나 쳐!
나이스!
이게, 이게 배급판이야.
띠, 띠용. 띠용. <laughs> 망구랑이 왜 안 터져?
나닝아, 너는 말, 말만 뾰족하지 애가 순수한 아이구나.
자, 자, 자.
이게 그 나무 도박보다 더 쫄깃해요. 어, 뭐야 이거 왜?
아, 대신. 아, 이거 경훈 오빠.
운영자님, 왜?
망고 언니.
전 죽을게요.
십오.
어?
따라가지. 콜. 이러면 패 까야 돼. 망.
나 이제 일 원밖에 없어.
나 사. 어?
어?
하나, 둘, 셋 하면 다, 가, 다 같이 하자.
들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어?
어!
재경기?
재경기다!
얼마 거줄까?
아, 이게 재경기를 먹는 게 맛있구나.
저 이거 아홉 개, 저 이거 아홉 개.
야, 이거 반, 판돈 반 내고 들어간다, 나.
뭐야, 그렇게 해서 들어갈 수 있어? 그럼 나도 들어갈래. 아, 들어갈까? 인생 한 방인데?
근데 이게 중간에 들어가는 게 맞아?
둘. 원래 근데 안 돼. 근데 절반 내고 들어왔으니까 뭐.
반대로 하자고?
난, 난 안 들어갈래.
어.
맞지, 맞지.
우리 돈도 먹고 좋지.
갔다 와라, 이날. 나, 다 이만이야.
좋아.
와, 이거 개재밌다. 내가, 내가 마크에서 해본 것 중에 제일 도파민 개 지리는 것 같아요.
운영자님, 호구 잡았지? 이거 순서 해놓은 거 아니야?
<laughs>
아, 뭔 소리예요, 경훈 씨 또.
빨리빨리 합시다!
아니,
아, 왜
빼가 들어가 뭔데?
홍 사장!
그래, 우리 사이.
빨리빨리 합시다!
사람 기다려요, 사장!
아니, 알로야 죽어.
지금 시간이 돈인데,
죽어.
아니, 잠깐만, 나, 이, 아니, 나 십, 아니, 나 십오 초만 이야기, 아, 운영자 이거 그거 한 거 아니야?
시간이 돈인데 이게 뭐야?
아, 경훈 씨, 아니 또, 아, 또 왜 그럴까?
아이.
우리 감정 또 상하게. 우리 이런 사이 아니잖아요.
아니, 임 사장.
빨리빨리 합시다!
이런 사람 모아놓고 나랑 치자고 한 거야, 이거?
와,
바빠요.
나 죽어.
빨리빨리 합시다.
나 죽어. 진짜 이거.
더블 이십 장. 다이 할 거면 다이 하던지 내가 다 먹어버리게 그냥.
아니, 나 지금 몇 걸지 고민 중이야.
근데 이걸 다 이해? 이렇게 큰데?
이거 몇,
누가 이기려나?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면 보자.
하나, 둘, 셋 하면 가는 거야.
어? 하나 둘 셋. 일, 이랑 이.
하나, 둘, 셋!
나이스!
씨! 자리 바꿔, 이 씨! 여기서 앉아! 이 병, 보라색 자리 안 해! 빨 새끼들이 진짜!
나이스! 정의는 승리한다, 씨발.
개새끼들이!
<laughs>
<laughs> 아니.
사람 호구를 알고, 이 씨! 빨 새끼들아.
여러분, 저 막판이요.
아, 딱티
분명히 나 몇 세트 있었는데.
아, 따티 안
아니지!
아이, 딱티라니 나 얼마나 많이 잃었는데.
되지.
망구야, 따티 할 거면 제일 못한 년한테 주고 가라, 진짜.
아니, 대신에 내가 호구 하나 안 쳐놓고 갈게 어떤데?
나?
아, 일단 해봐.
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나 대신에 세이 안 쳐두고 갈게.
일단 돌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진짜 열받아.
너무 오래 해도 지겨워.
어, 알았어.
다섯 판으로 해.
오케이, 다섯 판.
다섯 번 하고 끝내.
지금 판 포함 다섯 판?
아,
음, 오케이, 나 갖고 올게.
망구랑 누나 막판 화이팅.
오늘 공장 진 것보다 이게 더 족같아.
한번 화끈하게 놀아볼게요.
전 죽을게요.
나네 갔다 올게. 왜 죽어?
<laughs> 아니, 네가
아,
<laughs>
병신아 존나 크게 거니까 쫄리잖아.
죽어.
엥? 사십 걸어놓고? 소소하게 받고 얹어도 되죠?
그럼요.
소소하게 다섯 개만 더 얹어볼게요. 민, 민 사장씨. 해 까면 되나요?
네.
하나, 둘, 셋.
오, 삼이랑 칠. 하나, 둘, 셋! 야!
와, 어?
뭐야? 망구랑 팔 끝.
으아!
<laughs> 아, 나은이 언니 너무 호구같이 친다, 진짜.
나니, 나니 몇 끝이야 이거?
박나은이 존나 호구야, 그냥.
이만이 뭐였음?
나 팔 나, 팔 나와서 죽었어. 첫 패가 팔이었어, 첫 패가 팔.
아!
나 팔라, 나 팔, 나 팔라, 아, 너 봤지? 팔 등이면.
야, 박나린 돈 없어서 못 친대. 차오방 들어와.
드릴.
나 구천 원이 전부인데?
괜찮아.
막판인데 재밌게 갑시다. 자, 갈게요.
엥.
야, 조경훈.
팔십 개요.
아, 근데 왜 이럴까, 이.
팔십 개요?
네.
아니야, 한 개 봤는데? 코리아.
너도 콜이야?
우리요.
막판이니까.
네, 코리아.
자, 팔십 개 올렸어요.
남의 돈이라고 막노네, 이 새끼. 내 돈이라고.
음, 막판이니까 재밌게. 죽어요.
<laughs> 나 판돈 왜 올린 거야?
왜 올렸어 그러면?
아니, 팔십 개 올렸는데, 씨발.
<laughs> 아니.
사십 개요.
사십 개.
일 대 일이니까.
사십 받고 이십 더.
전 다이어. 아, 이건 다이가 맞아.
콜 받고 사십 도.
뭐?
사십 더? 콜! 사십 받고 이십 더.
뭐? 까, 까봐요, 둘 다. 에?
어허?
뭐?
콜.
이거, 이거 얼마 판이야, 이거 도대체? 이거 뭐야, 이거?
이제 공개하면 되나요? 아니씨 카운트다운 해주실래요?
내 돈 갖고 잘 들노네.
삼, 이, 일.
뭐야?
자, 망구랑 일, 이만희 오. 자, 다음 카드 준비해주시고. 삼, 이, 일. 와!
와,
와! 와!
씨발, 오땡이, 씨발.
와!
정의는 승리한다, 씨발.
와! 이만희! 이만희!
와, 말도 안 돼.
이만희!
야, 박나래.
이만희! 이만희! 네!
박나래 이리 와.
네! 네!
먹어, 이거, 씨발.
네! 야, 이 개씨발놈아! 야, 내 거야! 저 개새끼가 내 건데!
임사장 나도 다이어.
와, 일 등을 들고 뻔뻔스럽게.
임사장 이
임사장.
이만희!
마지막을 위해서 날 여태까지
이만희!
임사장.
공사치인 거야? 난
가지고
저, 제가 먹었.
뽀찌도 못 받았어 임사장.
돈이나 벌어야겠다. 빨 그냥 밖에 뭐안
망구 언니는 땄으니까 안 돼.
우리 그간에 정이 있지.
이만희!
아 씨발 이거 존나 빨래질이야.
이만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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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맛있다.
아야 이거 너 밑장 빼기 한 거 아니야? 야 임아니 너 뒤캠 제출해. 너 밑장 빼기 한 거 아니야?
디캠 제출이고 나발이고 <laughs> 다시 보기에 다 남아있어요.
아니 아니 씨발.
끝까지 가면 내가 다 이겨.
저를 얼마?
또 하든지.
임사장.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임사장 진짜 나 뽀찌 좀만 줘.
아, 망구 언니는 근데 딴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야, 진짜.
사만 원이에요.
나 마지막에 너무 거하게이라서 지금 손이 바들바들 떨린다.
딴 사람이.
피티에스디 왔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근데 쫓아갈 때 어 쟤도 땡인가 이런 생각을 해야지. 땡이면 숫자 높은 사람 이기는데 일 땡인데 어떻게 그거.
아니 우리 여 아니 생각해봐. 우리 여태까지 땡이 딱 한 번밖에 안 나왔는데 설마 그 판에 땡이 둘이 있을 거라고 내가 생각이나 했겠어?
일로 와요.
내가 땡인데?
아니지. 망구 언니 가서 돈 벌어. 야, 조경은 십만 원 잃고 지금 깔, 깔끔하게 나가는 거 봐. 망구 언니, 제가 이거 판 초대해 주 초대해드린 거예요.
응, 임사장.
망구 언니 진짜 죄송한데 저도 아래 식솔들이 진짜 많아서 저 사백구십만 원이 필요.
임사장. 아니 아니 나 첫날에 이렇게 돌아가면 나 다음 판에 도박판 어떻게 오라고 속상해서. 나도 좀 마음 좋게 돌아가야지. 다음 도박판에 또 오지. 또 사람 데리고.
망구 언니는 날 죽이려고 했어. 망구 언니 내 등에 칼 꼽을라 했다니까?
아니
와, 망구 언니 돈 따고 진짜 어떻게 돈 딴 사람한테 뽀찌를 달라고 해요?
임사장, 나 마지막에 모든 걸 다 잃었어. 무슨 소리야.
막판 상대 뽀찌? 알았어. 나 한 뽀찌 줬다.
다음에 내가 한 명 거하게 데려갈게. 그 떠는 많은데 조금 그런 사람 뭐.
아, 망구 언니 호구로 데려와.
어.
박나린 같은 호구로 데려오라고.
오케이. 아이 근데 나닝이는 뽀까먹기 너무 미안할 정도더라. 막판 베팅할 때 눈가에 배는 거 없었어. 나 그 순간에 나를 후회하지 않아. 다시 돌아가도 나는 그렇게 베팅했을걸? 그 순간에 내, 내 뇌에서 분비된 그 도파민이 얼마나 진했는지 알아요? 나 그 순간에 그거 못, 나 그냥 눈깔 돌았다니까? 그 순간에. 아니 그리고 확률적으로 여태까지 하면서 땡이 한 번 나오는데 막판에 땡이 두 명이나 나오는 게 말이 되냐고요. 거기서 안 걸면은 그거 그거 도박하면 안 돼. 거기서 안 걸면 거, 그리고 그만큼 걸었는데 거기서 뒤지라고? 그거는 솔직히 말도 안 돼.
아.
붓끝이었어도 풀베팅이었지, 그치? 아 근데 여러분 이거 도박 재밌다. 나 도박 살면서 처음 해보는데 너무 재밌다. 이거 재밌다. 이거 카지노랑 비할 게 아니네.
뭐야?
이거 카지노 기계 앞에서 그 딸깍딸깍 하는 것보다 사람한테 뽑아먹으니까 이게 이렇게 맛있네. 앞에서 나닝이가 울부짖어주니까 얼마나 짜릿했는지 알아요? 배추랑 로이는 도박판에 들어오지도 말라 그래. 아직 뽀시락 아이들이어서 이런 길에 들어오면 안 돼. 망구 망구 구독해주세요. 쇽쇽쇽 쇼쇼쇼쇼쇼쇼.